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로 들어오세요. 김용재소장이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추천 종목과 시황 분석을 진행하며 장 마감 후 결산 내역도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주식이 어렵고 종목 찾기가 힘든 분들을 위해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AP투자연구소의 이정열 전략팀장입니다. 금요일은 유월 일일 현재 시각은 한 시 오십칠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씨에스윈드 코드번호 일일이육일공입니다. 자, 오늘 씨에스윈드가 안타깝게도 조정폭이 조금, 어, 거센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시장이 어제는 좀 괜찮다고 생-, 어, 괜찮다 싶은 모습이었는데 뭐 그렇게 긍정적이진 않았어요. 일단은 조정이 연속적으로 한 사 거래 연속적으로, 어, 조정폭을 좀 보여주고 있고, 외국인이나 기관이나 좀 매도세가, 어, 심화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들인데, 뭐 상승 하락 종목들이 좀 더 많은 상황들이긴 하지만 상승 종목들이 코스닥 같은 경우에서 없는 건 아닙니다. 어, 일단은 코스닥에서 매도세가 심하게 나온다기보다는 코스닥 지수는 좀 올라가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으면서, 어, 좀 관망 흐름인 것 같긴 한데 매도세가 심하진 않아요. 약간 단기적으로 코스닥 시장에 좀 몰리고 있는 모습들 보여주면서 코스닥은 좀 양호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지만 씨에스윈드 같은 경우에서는 코스피 이백, 어, 종목이기 때문에, 어, 시장에 대한 영향을 좀 받고 있다라는 것들이 되겠죠. 근데 지지구간을 좀 이탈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칠만 원, 몇 차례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칠만 원은 우리가 염두를 하고 있던 것들이랑 아예 생각을 안 하고 있던 것들이랑 차이가 좀 있습니다. 비중에 대해서 대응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안타깝게도 올라가는 모습들을 보여주지 못했지만, 어, 분명히 모멘텀 같은 부분들은 좀 있습니다. 불확실성, 아, 불성실, 불성실 공시 법인 지고, 어, 지정이 된다. 불성실, 발음이 안 되네요. 어, 타법인, 주식, 출자, 증권, 취득. 어, 일단은 최근에 발표를 했던 어, 우리 취득, 터키 자회사 이 주식 취득했던 이런 부분들이 좀 늦게, 어, 좀 그 공시를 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로 추후 불성실 공시법인 지법 여부 등 구체적인 결과가 확정되는 대로 재공시하겠다. 자, 십 점 이상 부과되는 경우 지정일 당일 일 일간 매매, 매매 거래가 정지가 된다. 이게 끝이에요. 근데 지금 불확실성을 반영을 한다고 하겠지만, 어, 큰 영향은 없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상황들이고, 그리고 실적적인 부분들이 일단은 견고하게 잘 체크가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일 분기도 그렇고 이 분기 실적이 이제 좀 중요하긴 한데, 어, 성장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들은 기조가 이어지고 있다라는 것들이죠. 지금은 이제 피이알이 팔십팔 배 정도가 되죠. 근데 이번에, 어, 이피에스가 올라오는 모습들을 보여준다라고 하면은 저평가 요인들이 칠만 오천 원 부근에서, 어, 삼십이 배 정도 수준으로, 이번에 유상증자하고 무상증자도 동시에 진행을 했기 때문에, 어, 이피에스가 훼손이 좀 된 것도 있어요. 근데 실적, 이 실적 성장성 그런 부분들을 좀 고려해서 본다고 한다면, 어, 크게, 어, 기업이 안 좋아서 떨어진다기보다는 그냥 단순히 그냥, 어, 조정을 좀 받고 있다, 계속 조정을 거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부분들이 되겠죠. 자, 어, 우리 추세적인 부분들을 보면 약간 이런 추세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좀 길게 보면 여기 좀 지켜줄 것인지, 아니면은 여기 좀 이탈을 해서 불성실 공시 법인으로 지정이 되면서 살짝 이탈을 한다 그러면 칠만 원 부근, 장기 평선까지 올라오는 걸 염두를 해두고 내일 반등이 나오는지 체크를 해봐야겠죠. 어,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어, 고점, 저점, 저점을 계속 높이면서 올라오고 있는 상황들이고, 고점을 낮추면서 이렇게 어, 추세가 밀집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기 때문에 여기 이 부분에서 어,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여기에서 좀 변화가 있을 것인가. 근데 장기 평선이 좀 낮게 있기 때문에 어, 제가 봤을 때는 이 기업이 나빠서 떨어진다기보다는 뭐 장기적인 모멘텀들이 좀 반영이 된다라고 하면은 좀 긍정적인 움직임을 좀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좀 들긴 합니다만 일단은 뭐 지켜봐야 되는 부분들이 되겠죠. 자, 어, 추후에 신재생에너지 관련 모멘텀으로 조금 어, 부각을 받으면서 어, 충분히 추후에라도 뭐 좀 시간이 좀 걸릴 수는 있겠지만은 추후에라도 모멘텀을 계속 장기적으로 받을 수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어, 대응을 평균 단가를 기회 삼아서, 삼으셔가지고 기회를 삼으셔가지고 평균 단가를 관리를 하는 게 어, 중요하겠다라는 거 다시 한번 계속 이제 이전부터 여기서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지금 추세가 이렇게 밀집되고 있으니까 저도 이렇게밖에 말씀을 드릴 만한 내용들이 없네요. 자, 미국의 이제 공장 그 베스타스 미국 자회사를 어, 인수를 한다라는 것들을 좀 발, 어, 있었기 때문에 미국에서의 직접적인 해상풍력 시장에서 성장 어, 수혜를 받을 수 있을 것이냐, 장기적인 잠정적인 그런 수혜 실적은 어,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미국 공장 인수로 이천이십 년 예상 이피에스를 삼천삼백삼십일 원에서 삼천육백오십이 원으로 영업이익이 일단은 증가가 되는 것들이 기대가 된다. 긍정적인 내용들이죠. 어, 이 기업에 대해서 나빠, 나빠가지고 떨어지는 건 아니다라는 것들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삼천육백오십이 원 하면은 피이알 스무 배 정도가 되겠네요. 스무 배 정도. 자, 이런 부분들도 참고를 하셔가지고 어, 장기적인 모멘텀은 있으니까 어, 그런 것들을 참고를 하셔서 현명하게 대응을 잡는 게 중요하겠다. 이렇게 제 개인적인 생각들을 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일 뿐이에요. 어, 이건 좀 이제 오피셜이 아니라 공식적인 부분들이 아니고, 어, 투자는, 투자에 대한 판단들, 제가 얘기를 했을 때 맞다 틀리다라는 것들부터 시작을 해서, 어, 판단을 하는 거는 여러분들 몫입니다. 자, 홈페이지, 어, 검색하셔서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 들어오시면은 테마주 검색기 무료로 드리고 있어요. 어, 그냥 어떤 테마들이 올라가고 있는지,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 분석들을 통해서 이렇게, 어, 무료로 다 드리고 있습니다. 홈페이지에 있으니까 마켓에서 에이피 테마라고 치셔도 되고요. 모바일 버전, 피씨 버전 있으니까 다운받으셔가지고 그냥 무료로 사용하시면 되세요. 자, 아홉 시가 되면은 김현주 사장님께서 종목들 추천드리고 있죠. 매수가, 손절가, 목표가, 당일 매수, 당일 매도 원칙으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어, 홈페이지 오셔가지고, 어, 참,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하셔가지고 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